안녕하세요. 해외 동포 애국방송 백수의 창 이백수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에도 임덕기 원로님을 자리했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임덕기 회장님께서는 대한민국 건국회 회장을 하셨고 또 국가원로회 운영위원장으로서 올해 82살인 고령인데도 젊은이들 못지않는 에너지를 가지고 일선에서 애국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이게 자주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불러주십시오.
<laughs> 예.
예.
요즘 여러 가지로 많이 바쁘시고 그러는데 제가 지난번에 그 광화문을 이렇게 지나가니까 아주 젊은 학생들이 뭐 한미 동맹을 무슨 뭐 해체하라, 주한미군을 철수하라라는 그런 현수막을 봤는데 저는 뭐 해외 동포지만 저런 애들이 뭘 얼마나 알고 우리나라가 오늘날 대한민국이 존재하기까지 미국의 기여도라든가 미국이 없었더라면은 이 지구상에서 대한민국이 존재하지 않았을 텐데 그런 역사를 뭘 도대체 알고 하는지 안 그러면 어떤 사주를 받아서 하는지 많이 의문스럽습니다.
해체하라.
그에 대해서 회장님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제가 이 나이를 먹고 정말 더구나 이 언론을 앞에 나와가지고 전교조 선생들을 그냥 몹쓸 말로 좀 비하하고 싶어도 이 참 저 양반이 평소에 말이야 남한테 저렇게 심한 말 안 하는 분인데 왜 하는가 이렇게 또 걱정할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내가 심한 말은 못하지만은 정말 욕을 해주고 싶습니다. 이 전교조가 이 사람들이 그 젊은 애들한테 교육을 어떻게 시키느냐. 우리는 지금 미국의 식민지로 가르치고 있어요.
<laughs> 예.
어? 그리고 미국이 아니어서 우린 통일도 하고 우리끼리 다 잘 될 텐데 미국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역사를 제대로 모르잖아요. 역사를 바로 안 가르치니까. 근데 한미동맹이 어째서 생겼는지를 가르쳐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아이들 몰라요. 물어봐도. 그런데 한미동맹은 6.25의 북한의 남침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불과 한 달 만에 그냥 다 뺏겼잖아요.
네. 네.
낙동강 결성까지 한 달 조금 넘게 걸렸는데, 그러고 나서 북한으로 다시 해서 압록강까지 올라갔는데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하는 바람에 급속도로 압록강까지 또 올라갔죠.
예.
근데 중공군이 그냥 30만이 동시에 몰려오고 그 뒤에 또 수도 없이 계속 들어오니까 미국 입장에서 보니까 이거 이러다가 보면 중공군이 다 죽을 때까지 전쟁을 끌어야 될 것 같으니까 미국 사람들은 사람 많이 죽이는 거 안 좋아하잖아요. 그 휴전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휴전하려고 유엔군 사령부라 그러지만 사실은 주 병력이 제일 많은 데가 미군이니까 유엔군 사령관도 미군 사령관이 겸하고 있었잖아요. 그럼 미군 사령부가 휴전 협상을 하니까 이승만 박사는 이번 기회에 아예 저네들이 쳐내려 왔으니까 우리 반격해가지고 통일하자. 휴전 안 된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때 학교 다닐 때인데 휴전 반대, 결사 반대하고 막 거리에서 행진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예.
그런데 미국에서는 휴전을 하긴 해야 되겠는데 이승만 박사 끝까지 반대를 하니까 휴전을 어떻게 하면 왜 반대하느냐를 물어보니까 전쟁이 언제 또 일어날지 모르는데 우리는 말이 지금 군비도 안 돼 있고 준비도 안 돼 있는데 방어 능력이 없는데 또 쳐내려오면 또 우리가 밀려가는데 이 서울도 지킬 수가 없을 텐데 이거 안 된다. 그러니까 그러면 한미 군사 동맹을 해가지고 지켜준다. 다시는 남침을 못하도록 하겠다. 근데 그것도 그렇게 쉽게 미국이 응해온 게 아니에요. 반공포로 2만 5천 명을 막 미국에 그냥 아무런 통보도 없이 막 일방적으로 이승만이 갖다 석방시키고 말이야. 이렇게 하면서 고집을 부렸죠. 그 양반 특유의 고집을.
예.
그러니까 이게 미국에서 어쩔 수가 없이 급하게 됐으니까 그러면 우리 해줄 건 뭐냐. 그러니까 한미동맹 하자.
음.
그래서 같이 앞으로도 전쟁 나면 같이 싸우자. 그래서 한미동맹이 이루어진 거예요.
예.
그러면 한미동맹을 할 때 미국은 1년 단위로 연장하더라도 1년 단위로 기한을 정하자고 했어요.
예.
근데 이 박사, 아, 그건 안 하겠다. 기한을 정하지 말자.
음.
무기한으로 그냥 하자. 이렇게 우겨가지고 무기한으로 한미동맹을 한 겁니다.
예.
지금 와서 보니까 6.25를 우리가 방어해 준 것만 가지고 한미동맹이 필요한 게 아니라 요즘 와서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한미동맹이 없으면 내일이라도 당장 서해 바다는 중국 겁니다.
예.
아, 지금도 말이지 3,000척이나 되는 어선들이 막 불법으로 월선해가지고 막 고기 잡아가는데 또 고기도 무슨 씨앗을 막 말린다고 그러잖아요.
<laughs> 예. 예.
잔고기도 다 잡아가지고.
예. 예.
그래서 우리 해경들이 단속을 하면 해경을 그냥 장대에다가 칼을 달아가지고 말이야.
그렇죠. 예. 예.
해경을 찔러 죽여가지고 해경이 죽기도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폭력으로 덤벼드는 어선에 대해서는 무기를 사용하고 제압을 하다 보니까 죽었잖아요. 만약에 미국하고의 동맹이 안 돼 있으면 중국 어선들이 우리 죽었다고 칠 때 미국 군함이 싹 와서 우리 해경, 야, 니들이 왜 민간인들 무장도 안 한 민간인을 왜 죽여? 어? 이렇게 하면 국제사회라는 게 그게 왜곡한 겁니다. 그게 무슨 뭐 동정심이라는 이런 거 없어요. 우리가 약하니까 뭐 좀 봐주겠지? 택도 없는 얘기죠. 그러면 서해 바다는 그냥 그런 핑계로 너희들 앞으로 우리 어선 단속하면 그냥 안 둔다. 꼼짝 못하고 당하는 거죠. 그러면 서해 바다는 중국 바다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동해는 일본이 지금 말이야 한미동맹이 있으니까 지금 가만히 있는 거지. 독도를 지금 애들한테도 우리 땅이다 하고 가르치는데 얼마나 자존심 상하겠어요. 자기들은 나름대로. 그럼 그 자존심 회복하는 길은 해상 자위대 시켜가지고 야, 그 독도 가서 점령해. 점령하고 나면 우리가 일본하고 해전해서 이길 수 있는 그 형편이 되나요? 그리고 우리 돈 한 푼 안 들이고 미국도 보고 있는 거예요. 동서남해를 다 지켜주잖아요. 그리고 남해도 지금 뭐 이어도를 우리가 말이지 해상 기상청 기지를 만들어 놨는데 그거 지금 중국이 가끔가다 시비를 걸잖아요. 그 왜, 응? 암초에다가 말이야 왜 너희들 시설물 만드느냐 이래가 시비를 거는데 미국이 있으니까 못 건드리지. 미국 아니면 그거 자기들이 와가지고 이거 다 철거하더라 하고 자기들이 그냥 뺏어가도 우리 힘없으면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미동맹은 이 나라가 존속하는 한 끝까지 한미동맹 유지해야 되지.
예.
예, 이거는 소련, 중국, 일본이 우리 주변에 있는 강국이 사라지지 않는 한 그 사람 다 우리 속국으로 들어오면 몰라도 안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버티려면 미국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미국이 무슨 식민지 우리한테 와서 그 많은 6.25 때 와서 말이야 5만 7천 명이 죽고 10만 명이 부상자가 나오고 그 지금 보상해주는 돈만 해도 얼마겠어요.
예.
그리고 6.25 때 전비가 얼마입니까? 그리고 옛날에는 우리나라의 예산 격차, 그 예산 국회 예산을 못 열었어요. 미국에서 얼마 원조해 준다는 게 결정 나야 정부에서 예산을 책정할 정도로 전부 미국 원조에서 살았잖아요. 그리고 국민이 못 먹을 때 밀가루 갖다가 다 밥 먹여준 거 한 푼 지금 내놓으라고 안 그러잖아요. 우리가 너한테 투입한 돈 내놔라 이런 거 안 하잖아요. 그리고 뭐 울릉도보다 더 적은 땅이라도 하나 내놓으라 그러는 거 안 하잖아요. 미국 사람들은. 근데 왜 미국 식민지라 그러고 말이야 악담을 하고, 아 미국을 내보내고 나면 우리 그 다음 날로 동서에 다 강국한테 다 뺏겨요. 그러면 이 육지라고 가만두겠어요? 받아먹고 나면 그 다음 땅 덩어리 또 노리고 뭐를 또 노략질 하려고 덤비들지. 그리고 지금 말이지 역대 그 소위 좌파 성향의 정부가 전시작전권 가지고 자꾸 시비를 걸거든요.
예, 예.
전시작전권이라는 거를 마치 우리 한국민의 자존심과 결부를 시켜요.
예.
그 절대 그거는 사기성 선전이에요. 전시작전권이 우리가 미국한테 갖다 고스란히 가서 너희들이 우리 군을 전부 다 관리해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합동군 사령부라는 게 있잖아요.
예.
한미 합동군 사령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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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 사령관이 단지 미국인이 하고 부사령관은 한국 사람이 하고 그 대신 거기 심리작전 사령부라든가 특수전 사령부는 거기 사령관이 우리 한국 사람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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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합동군 사령부라도. 그런데 모든 참모부가 참모의 책임자가 미군이면 부책임자는 한국 사람, 한국 사람이 책임자일 때는 미국 사람이 부책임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러면 최종 지휘관 누구냐? 미국 대통령만 지휘하는 게 아니라 한국 대통령도 그 지휘관입니다.
예.
합동군 사령부는. 그러면 미군 사성 장군이 대한민국 대통령한테도 지휘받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전쟁이 났을 때는 전시작전권을 미군이 가진다 이랬는데 그거는 미국에 있는 거대한 병력, 항공모함이 오고 여타 병력이 오면 그 방대한 그 항공모함 우리는 어떻게 운영하는지도 모르는데 한국군이 그거 지휘할 수 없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편의상 오히려 너희들이 와서 좀 해라. 싸우다. 오히려 이거는 미국에서 시비 걸어야 돼. 미국 국민들이 왜 우리들 자녀들 가지고 우리 돈 가지고 그거 가서 더군다나 그 책임까지 우리가 맡아가지냐.
예.
그 책임을 한국한테 맡겨라. 이렇게 오히려 미국 시민들이 시비 걸 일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말이야. 마치 우리는 작전권도 없지 않느냐. 아니 싸울 권한이 뭐 그렇게 좋아요. 싸움 권한은 남한테 맡기는 게 더 좋지. 아니 어떤 나라는 용병을 쓰잖아요. 자기 나라 사람들 군대도 안 보내고. 근데 그걸 가지고 말이야 자존심에다 호소해가지고 국민들이 뭣도 모르고 말이야. 아이고 그 전시작전권 빨리 찾아와야지. 우리는 미국이 내놓으려더라도 맡겨놔야 돼요.
음.
그래야 우리가 안전하게 하고 그 작전권을 미군이 가지고 한국을 지키고 주한미군이 있기 때문에 오늘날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이 된 겁니다.
예.
외국인들이 여기 투자하러 올 때 북한이 맨날 아침 저녁으로 공격하고 포 쏘고 하는데 누가 오겠어요?
예.
아, 미국이 있는 한 핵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이건 믿어도 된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동안 경제개발을 이루고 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와가지고 말이야 미군 보고 물러가라. 이거 정말 철부지해도 너무 철부지한 거고 이 원인은 아이들한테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가르친 전교조 아주 나쁜 사람들이에요. 이 나라 망치는 원흉들이 전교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또 무슨 법의 노조 이거 억지로 말이야 그때 법의 노조로 말이야 만들어 놓고 나니까 지금 다시 아마 전교조를 말이야 합법화 시키려고 그러는 모양인데 이거 합법화 시키고 나면 정말로 이 나라 국민들 교육은 큰 문제입니다. 예.
예, 그 회장님, 그 정말 그 열변에 감동받았습니다 하고 쉬지 않고 멈추지 않고 하화산처럼 타오르는 그 애국 열기가 많은 우리 우파들한테 상징적인 존재가 되고 또 더더군다나 외국에 살고 있는 동포들도 최소한도로 한국에서 열심히 애국 활동하고 있는 임덕기 회장님을 따라야 되겠다는 그런 교훈이 될 것 같습니다.
저를 뭐 따른다는 것보다는 저 같은 이제 소위 태웅들은 오히려 옆에 사이드에서 이렇게 협조하고 앞장을 서줘야 됩니다.
예,
이 해외 동포들의 그 애국심 저는 알고 있어요. 그 애국심을 가지고 우리 국내 동포들 아직 정신 못 차린 사람들한테 좀 깨우치고 앞장서서 깃발 흔들어야 돼요. 그래야 이 나라가 제 위치로 돌아갑니다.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지금 뭐 온 부서마다 전부 갈라져 있어.
예,
지금 군인, 경찰, 뭐 법원은 지금 말이야 오히려 저쪽이 더 많은 것 같아. 판사들 재판하는 거 보면 그 양심과 법에 따라서 재판해야 될 사람들이 말이야 대나 마나 그냥 갖다 죄 없는 놈도 말이야 정부에서 말이야 잡아넣어라 이렇게 하면 그냥 잡아놓고 이거 이 사법부가 하수인이 되면 나라는 그냥 망하는 겁니다. 이 민주주의는 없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옛날에 군사정부가 독재를 했느니 뭐랬느니 이게 몰아붙이지만은 사법부가 견제해줬습니다. 정부를 마지막 정부 권력을 견제해주는 게 사법부예요.
예.
사법부에서 안 돼! 넣지 마! 이건 시민의 권리야! 이렇게 해주면 사법부의 심판만 잘 봐주면 누구도 말이야 공산 독재 못하죠.
회장님, 오늘 정말 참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벌써 3회에 걸쳐 가지고 저희 백수의 창에 출연해 주셨는데 앞으로 회장님의 정말 충정 어린 애국심은 세계 여러 나라에 살고 있는 해외 동포들한테도 큰 교훈이 될 것 같습니다. 회장님 하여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변함없는 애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해외 동포 애국방송 백수의 창 이백수입니다.